Hey girl, this is Gigi. 안녕하세요, 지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스무 살 때 스물일곱 살 남자랑 데이트 해본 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다행히 막 사귄다거나 그런 건 아니었고 진짜 한 딱 한 번 데이트를 해본 이야기거든요. 근데 제가 어 진짜 이십 대 초반까지는 그렇게 한국인들이랑 데이트도 하고 뭐 미팅도 나가보고 그랬었는데 제 기억으로는 이 스물일곱 살 남자 이후로 제가 약간 정이 다 떨어져 버린 거예요. 아, 좀 다들 너무 별로야. 다들 내 성에 안 차. 이런 게 연애고 이런 게 사랑이라면 나 그냥 안 할래. 약간 이런 현타가 와서 아마 이 사람 이후로 좀 이 년 동안 정말 연애를 아예 안 했고 남자를 아예 이성으로도 생각도 안 했고 정말 연애 세포 빵으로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러다가 우연하게 영어 공부하다가 외국인 전 남자친구를 만나게 돼서 어, 뭐 이런 게 연애라면 좀 괜찮은데? 왜냐면 약간 외국에 우리나라랑 문화라, 문화가 다른 것도 있고 뭐 가치관이나 사상, 매너 이런 게 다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어, 나는 좀 외국 연애 스타일이 잘 맞나 보다 싶어서 어, 그렇게 영어 공부하면서 연애도 했었고 지금은 이렇게 어, 결혼해서 이민까지 오게 되었네요. 아무튼 저한테 굉장히 안 좋은 기억을 준 이 스물일곱 살 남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우선은 제가 스무 살 진짜 극초반 때 다양한 단기 알바를 해보는 걸 좋아했거든요. 막 돈이 엄청 급해서라기보다는 저는 항상 제가 직접 경험해보고 직접 뭔가 어, 나한테 잘 맞고 나한테 안 맞는 거를 아는 걸 좋아해요. 그리고 어, 알바를 하면 정말 다양한 환경에서 다양한 사회생활을 할 수 있잖아요. 아무리 단기 알바라고 하더라도. 그래서 정말 막 호텔 서빙도 해봤고 아니면 은행 청원 경찰도 해봤고 아니면 뭐 그냥 단기 사무직도 해봤고 아니면 뭐 와인샵 알바도 해봤고 정말 정말 가짓수로 따지자면 한 스무 개? 서른 개 정도 다양한 알바를 해봤거든요. 그리고 어, 그 남자도 제가 이 식당 단기 알바, 서빙 알바를 하러 갔을 때 만났었어요. 어, 자세한 상호명은 말 안 하겠지만 되게 유명한 돈가스 체인점 중에 하나였어요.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거나 한 번쯤은 먹어보셨을 만한 그런 돈가스집 체인점의 매니저였어요, 그 사람이. 그래서 저는 단기 뭐 하루 이틀 단기 알바로 서빙하러 나갔었는데 그 사람이 저한테 이렇게 말을 걸고 막 좀 이렇게 작업을 하더라고요. 그- 그러면서 자기가 스물일곱 살인데 벌써 이렇게 식당 매니저까지 단 거면 되게 대단한 거다. 나 되게 능력 있는 남자다. 약간 그런 식으로 어필을 했어요.
제가 지금 한국 나이로 딱 그 남자 정도의 비슷한 나이대거든요. 식당 매니저? 제가 약간 식당 일이나 아니면은 그런 뭐 자영업 이쪽 일을 잘 몰라가지고 그게 정말 대단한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뭐, 뭐 대단한 거일 수도 있겠어요. 왜냐면 왜냐면 그 스물일곱이라는 나이가 되게 사회 초년생? 정말 졸업하고 얼마 안 된 그런 나이대잖아요. 그래서 뭐 자랑스러울 수는 있겠는데 아무튼 그 스물일곱 살 식당 매니저였던 그 남자가 정말 갓 스무 살인 저를 꼬시려고 했던 거죠. 근데 또 여러분, 저는 갓 스무 살 여자 입장으로서 여러분, 제가 막 갓 성인 돼가지고 얼마나 되게 신났겠어요. 아, 나 이제 성인이고, 나 이제 뭐 술도 마실 수 있고, 뭐 클럽도 갈 수 있고, 뭐 정말 이제 성인이 됐으니까 정말 어른의 연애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되게 그 갓 성인 된 그 되게 환상이 있던 거죠. 지금 생각하면 사실 한국 나이로 스물일곱 살이 그렇게 막 어른 같은 그런 나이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당시에 스무 살 여자애로서 제가 얼마나 그 남자가 성숙해 보이고 되게 어른 같아 보였겠어요. 그리고 제 주변에 있는 남사친들은 다 또 저랑 비슷하게 갓 성인 된 애들이어가지고 되게 되게 학생 티를 못 벗은 애들이 많았는데 그 남자는 뭐 식당 매니저라고 막 자기가 엄청 잘났다고 막 뭐라고 하니까 저도 어 되게 그런가 보다, 어른 남자인가 보다 하고서 걸려 넘어간 거죠. 그리고 또 티엠아이를 말씀드리자면 제가 그렇게 갓 성인 된 여자로서 어, 좀 어른 남자에 대한 환상이 있었던 것도 맞는데 그 남자가 전직 운동선수였어요. 운동선수였는데 키가 되게 커야 되는 운동 경기 몇 개 있잖아요. 그것 중에 하나였거든요. 그래서 키도 한 백구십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백육십이 안 되는 되게 키 작녀인 저로서 그런 키 큰 남자들 보면 되게 매력이 넘치잖아요. 보통 키 작은 여자들이 키 큰 남자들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키 큰 것도 있었고 그때 당시에 어렸던 저한테는 되게 어른 같아 보였던 것도 있었고 해서 데이트를 나갔어요. 데이트 나갔을 때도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 남자가 뭐 자가인지 아니면 뭐 렌트를 한 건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중형 에스유브이 차를 가지고 왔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만나기로 한 약속 장소에서 그 남자가 저를 차로 픽업을 하러 온 거예요. 근데 여러분, 차로 픽업해오는 그런 남자, 스무 살 여자의 스무 살 여자 입장에서 얼마나 멋있어 보이겠어요. 어, 이런 게 어른의 데이트구나. 내가 만났던 나랑 비슷한 나이대 남자들보다는 확실히 뭔가 경제적 능력도 있고 뭔가 어, 데이트하는 그런 센스도 있구나. 이렇게 느꼈었죠.
그리고 제가 기억을 하기로는 꽤 괜찮은 퀄리티의 초밥집을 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냥 초밥 먹으면서 그냥 데이트를 했어요. 저는 사실 그 남자 제외하고는 그렇게 막 일곱 살 차이 나는 남자랑 데이트 해본 적도 없고 그냥 굳이 그렇게 나이 차 많이 나는 남자를 만날 필요가 없다고 느끼거든요. 근데 어렸을 때니까 이해해주세요. 아무튼 그렇게 초밥집에서 초밥 먹으면서 데이트를 했었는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딱히 막 그 남자가 그렇게 마음에 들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사실 막 그 남자가 엄청 마음에 들어서라기보다는 그냥 좀 어른 같은 남자랑 한번 데이트 해보고 싶었던 거죠. 그 어린 마음에. 그리고 어, 저는 그 남자가 딱히 그렇게 마음에 안 들었으니까 사실 그냥 뭐 초밥 먹고 집에 갔어도 됐는데 그분이 저한테 이 차를 가자고 그러시는 거예요. 저는 뭐 사실 가도 그만 안 가도 그만인 상태였지만 뭐 상대가 이 차 가자고 하니까 뭐 그리고 뭐 이렇게 어른이랑 데이트해보는 것도 처음이니까 갔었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첫 번째 정떨 포인트가 나옵니다. 이제 뭐 이 차에서도 그냥 얘기하고 먹고 이제 진짜 집에 갈 때가 왔어요. 근데 집에 가려면 계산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계산대로 갔어요. 그리고 저는 당연히 제가 스무 살 여자였고 상대가 스물일곱 살 남자였고 그 남자가 나한테 데이트 신청을 해서 데이트를 나간 거였고 심지어 나는 그냥 일 차 이후로 그냥 집에 갔어도 됐는데 그 남자가 자기가 이 차 가고 싶다 해서 이 차로 온 거였잖아요. 그래서 저는 딱히 제가 그 계산을 해야 된다는 생각이 없었거든요. 근데 우리가 계산대로 갔는데 어, 직원이 앞에 있었고 우리가 이렇게 그 뭐랄까 로비 앞에 둘이 서 있었어요. 근데 제가 계산을 하려는 신용을 안 보이니까 그 저보다 일곱 살 많았던 스물일곱 살짜리 남자가 저한테 넌 계산 안 하네? 넌 계산 안 하니? 약간 이런 식으로 장난 반, 진심 반, 눈치 주는 그런 멘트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자리에서 약간 어이가 없는 거예요. 아니, 너 지금 일곱 살 연하의 스무 살짜리 여자애랑 데이트를 하고 있는데 심지어 네가 신청한 데이트인데 나보고 돈을 내라고? 약간 이런 어이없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래, 그냥 내가 내고 말지 해서 제 카드 이렇게 꺼냈어요. 그래서 제가 카드를 꺼내니까 그 남자가 그제서야 아, 장난이야 이러면서 자기가 계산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아무리 장난이었다고 하더라도 사실 저는 그게 완전 장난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장난 반 진심 반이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아무튼 저는 그 상황이 너무 이해가 안 되고 너무 짜증나는 거예요. 소위 말해서 짜친다고 하죠. 너무 짜치고 너무 별로고 그런 너무 쪼잔해 보이는 거예요, 그 남자가. 그래서 저는 일 차로 거기서 좀 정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아, 뭐야, 나는 좀 내가 만났던 그런 이십 대 초반 남자들이랑 좀 다를 거라고 생각을 했더니 뭐 스물일곱 살짜리도 약간 눈치 주고 계산적이고 이런 거 똑같네? 이런 생각이 들고 그때 약간 정이 떨어졌어요. 그리고 이제, 이제는 이제 진짜 집에 가야 될 때가 온 거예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했듯이 그 남자가 차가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남자가 이제 저를 집으로 데려다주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제가 제 정확한 집 주소를 말 안 했거든요. 이거 진짜 신의 한 수. 여러분 절대 정확한 집 주소 알려주지 마시고 남자친구여도 웬만하면 알려주지 마세요. 정말 위험한 상황이 올 수도 있고 제가 지금 얘기할 상황에서도 그 남자가 제 집 주소를 알았다면 되게 위험한 상황이었을 수도 있는 그런 상태였어요. 그래서 아무튼 그 남자가 데이트를 마치고 저를 집으로 데려다 주는 중이었는데, 그러니까 그 남자는 운전을 하고 있었고 저는 조수석에 타고 있었죠. 근데 그 남자가 약간 뽀뽀하고 싶다는 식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 스물일곱 살 남자애가 지금 처음 데이트한 스무 살 여자애한테 어, 집에 차로 데려다 주면서 약간 뽀뽀하고 싶다는 그런 말을 했었나, 아무튼 그런 뉘앙스를 풍겼었어요. 근데 저는 당연히 싫죠. 왜냐면 그 남자가 마음에 드는 것도 아니고 첫 데이트인데 그걸 누가 좋아하겠어요, 어느 여자가. 근데 제가 그래서 그렇게 거절을 하니까 그 남자가 갑자기 엄청 난폭해지면서 막 운전도 엄청 폭력적으로 하는 거예요. 막 괜히 막, 막 이렇게 핸들 휙휙 돌리고 막 괜히 막 아씨 막 이러고. 하, 진짜 그때 제가 어린 여자애였잖아요. 너무 무서운 거예요. 일단은 운전을 난폭하게 하는 것 자체가 교통사고가 날 수 있는 상황이니까 그것조차 무서웠는데, 그런 나보다 일곱 살이나 나, 많은 남자가 그렇게 폭력적으로 행동을 하니까 그것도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리고 짜증나고, 아 진짜 쪼잔하고 진짜 저런 저런 진짜 씨. 예. 그래서 제가 그렇게 어, 식당에 단기 알바 하러 가서 만났던 그 스물일곱 살짜리 매니저 남자랑 데이트를 그렇게 해보고, 첫 번째 이슈는 계산 문제 있었죠. 계산할 때 눈치 주는 거. 두 번째는 자기가 그렇게 첫 데이트에서 뽀뽀하려고 한 거, 그거조차도 문제네요. 그리고 세 번째는 그렇게 거절당하니까 되게 난폭하게 굴고 거절당했다는 이유로 되게 태도가 확 변한 거. 이게 진짜 별로였어요. 지금 제가 그 남자의 나이랑 비슷한 나이라고 했잖아요. 진짜 개 때려주고 싶은데 또 그 어릴 때 저는 뭐 그것도 다 경험이었겠죠. 아무튼 이런 남자랑 제가 이십 대 초반에 데이트를 해보고, 아, 나 지금까지 만난 남자들 생각해보면 내가 딱히 문제인 것 같지도 않은데 그냥 남자애들이 다 별로야. 심지어 이십 대 초반뿐만 아니라 그 이십 대 중후반 남자도 별로야. 그래서 그 이후로 약간 진짜 그냥 남자의 진절머리가 나서 데이트나 연애를 안 했었네요.
어, 여러분 혹시 이거 보고 계신, 어, 되게 어린 갓 성인된 여성분들이 계시다면 그렇게 나이 차이 많이 나는 남자 제발 제발 조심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꼭 갓 성인 되거나 이십 대 초반이 아니더라도 저는 이십 대 여자들이 나이 많은 남자들 사귀는 거에 좀 회의적이고 좀 조심했으면 좋겠거든요. 왜냐면 다들 나이 많은 남자 만날 때, 아, 나는 또래보다 좀 성숙하고 나는 정신 연령도 높고 그래서 음, 좀 나이 있는 남자 만나도 괜찮아. 그리고 내가 성숙하기 때문에 그 나이 있는 남자도 나를 좋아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기 쉽잖아요. 저도 스무 살 때 그렇게 생각을 했었답니다. 근데 어, 그러지 않을 확률이 높고, 물론 나이 차이 많이 나는 연애가 다 별로라든가 나이가 많은 남자들이 다 별로라든가 그런 건 아니지만 확률상으로 별로 좋은 남자가 아닐 가능성이 높고, 그렇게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여자한테 이성적으로 매력을 느끼는 것도 그렇게 건강한 건 아니라고 봐요. 물론 제가 여기서 아무리 이렇게 얘기해봤자 어, 아, 뭐, 난 괜찮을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본인이 경험을 했을 때 진짜로 괜찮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진짜 다행이고 정말 행복하게 사랑했으면 좋겠는데 그러지 않을 가능성이 훨씬 크기 때문에 주의를 주고 싶은 거예요. 우리 동생들, 언니가 이미 겪어본 거니까 그냥 경고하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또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연애나 데이트의 문제점은 어, 나이가 어린 사람이 나이가 많은 사람한테 휘둘릴 가능성이 굉장히 크거든요. 성별이 반대여도 마찬가지예요. 범죄나 아니면 뭐 데이트 폭력 이런 것들이 사실 여자들이 피해자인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더더욱 주의를 주고 싶은 거예요. 혹시라도 정말 안 좋은 일이 벌어질까 봐. 저는 진짜 사랑하는 거는 찬성이에요. 사랑해서 내가 스스로 발전하는 것도 있고, 어, 얻는 것도 꽤 있어요. 그리고 진지한 사랑과 연애를 할수록 더 그래요. 근데 정말 얻는 것도 없고 피해만 받는 경우도 있으니까. 다들 그러면 안전하고 정상적인 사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고 유익하게 돌아올게요. 안녕!